음... 됐다 됐다.
일 빠지고.
뭐야, 님 뭐 다 죽어가 왔노? 깜짝 놀랐네.
그런 거 묻지 마라.
그럼 좀 급해야 되는 그런 말을 해야 되는 거야, 이거. 겐지 힐 밴 여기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일 층, 이 층 방 안에.
일 재밌고.
하고 있어, 하고 있어.
거긴 내는 안 보인다. 거기 보인다. 오야 야야 거기 위험해. 위험해 거기. 우리 겐지 죽을 예정.
아니, 뽕이 빨라야 돼.
살려줌 살려줌.
내, 내 좀 더 뽕이 빨라야 돼. 어? 아이, 방벽 아니잖아. 아이.
보인다.
뽕, 뽕 주세요.
총 찼다. 특전 찍고 줬어야 되는데.
빠져나올 수 있나?
힐 밴 대잔치 아이가?
아, 좀 살았다 가야겠다.
여기만 떠라 재운다. 어, 못 재웠다. 좋됐다.
뭐, 코미디가 이거 뭐고? <laughs>
민기 빠져야 돼. 민기 빠져야 된다. 야, 어디가?
어?
아이 당황스럽네. 겐지 그렇지. 이 씨발 이거 이건 못 재워놔. 아이씨.
난리 났네.
아.
난리 났어.
게임 대충 하노. 아. 아, 지하순 사는 건데. 오, 굿.
상대 터치 되나?
그리 따 내려와라 이 새끼야.
칼을 뽑았고,
야, 어디가?
이러면 줘야 된다.
이기겠는데?
이게요?
아니네.
이게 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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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다.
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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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
끝이내라 갔으면. 그리고 잘 가고. <laughs> 살려줄 수가 없다.
이 층 들어간다. 겐지 들어간다.
비행기 뺏긴다, 비행기,
오호.
어?
아이고.
아, 이거를 왜, 마, 왜 죽었지?
아.
아, 또 죽겠는데, 나는?
리스폰 꼬인다.
여기 살긴 살았는데. 여기를 깔고 한번 비벼야 될 것 같은데? 이층 바닥에.
응.
일로 자, 다 죽겠다, 다들.
요, 뭐, 나로 줬어야 되나?
어, 안 죽어, 얼마 죽었다.
겐지 하나 더. 마지막.
헤디 개피. 와, 이거 죽는다. 와. 이거 나는 최선을 다했다.
탭이 부족했네.
이 새끼 우, 우클이 대가리에 탁탁 꼽힌다. 이상하다, 저거. 아, 강하다라고 밖에 할 수가 없다. 안 보인다, 거기.
위로 올라온 것 같은데? 아,
이치, 비행기, 비행기 원숭이.
이거 빠졌다.
하나 반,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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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타자마자 죽.
야, 안 보인다. 야, 힐 안 된다, 거기.
꽁땡 빨리, 꽁땡 온다.
다 죽는다, 이카면.
와, 밀렸나?
윈스턴 개피.
아, 아쉽다, 이거. 존나 잘 막았는데. 아, 이걸 졌군데. 좀 딱 지우고. 뻥검, 뻥검.
응.
굿.
카운터도 안 하고 쓰면 진짜
나 보자. 보자, 겐지. 겐지 가만, 내가 빼줄게. 빼줄게, 빼줄게.
안 쓰네. 각 아니었네.
자기 아니라도 좀 기만한 좀 쓸만한데.
아니, 아니, 아니. 안 쓰는 게 맞네. 굿잡. 저쪽. 음, 원숭이 궁 있겠던데. 이게 내가 쳐야 한다, 내가.
응.
맥클이 죽는다, 맥클이 죽는다. 에이.
우와!
따라가죠, 민규 따라가죠, 민규 따라가죠.
와, 방벽 있다,
있다, 민규 냈다, 있다, 있다. 뒤로 와야 돼, 가면 안 돼. 아, 십 초구나.
다 다시 뒤로 들어가, 빨리.
힐 밴, 힐 밴, 힐 밴, 힐 밴, 여기 힐 밴, 여기 힐 밴, 여기 힐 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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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내준다, 민규 내준다, 민규 내준다.
왔다 왔다 왔다.
어? 와, 잠깐만.
아니, 이거, 이거 화물, 씨발, 겐지가 다 쳐밀고 있네.
이거 뭐 해야 되나, 이거, 씨.
와! 잘못 뛰었다. 오케이. 아, 원숭이의 왕이다, 지금. 삼십일 킬 했다.
원앙 원앙.
맞다. <laughs>
<laughs> 오늘 형 브리핑 너무 <laughs> 지리는데요.
뭐?
리퍼 무용지물.
원앙, 원앙.
오늘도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어.
총격전에 여우를 데려온 거냐?
저번에 최근에 올라온 쪼낙 방송 미션이
재미없단 말 많이 듣죠?
아나, 아나하고 승리 십수면 <laughs> 십수면에다가 팔천 딜이었나?
그랑도 먼저 친구가 있는지 물어볼 걸 그랬네.
이 말은 못 들었다.
쪼낙이 방, 어, 아나로.
뜨면 팔천 딜.
근데 대신 맵이 사모아였음. 근데 시, 제일 마지막에 깬 게 십수면이었음.
어.
십수면.
오, 사, 삼, 이, 일.
신기하네.
시작합니다. 화물을 공유하십시오.
준비하시고.
제가 함께할게요.
호그 소린데? 아닌가?
그래.
맞네.
뒤를 보세요.
와, 잠깐만.
아, 왔는데.
이거 뭐 어떻게 했냐? 그냥 최대한 호그 피하면서,
어, 뭐야?
이거 최대한 호그 피해.
에이.
왔다 갔다 그냥
들어가니까 호구 있더라.
모두 같이 있는 일이 그렇긴 하지만요.
<laughs>
피할 거 없어.
에이.
이거 트레 도는 거 같은데?
응.
트레 빠졌지?
어. <clears throat>
뒤에 있다. 뒤에 있는데.
안돼 안돼 안돼, 못 버텨. 호그 일 층인가?
니 뒤에, 니 뒤에.
돼지 내렸다, 돼지 내렸다, 내렸다, 내렸다. 야이씨.
아씨.
갔는데 안 되네.
트랙 개피. 아, 이렇게 빼고.
캐리고
자, 뽕 한번 돌리고 바꿔보자.
뭘로?
돼지가 있어서 해야 된다.
번째 기회로군요.
뭐 해야 된다고? 나?
아니, 나, 아니, 뭐, 뭐라도 변화를 줘야 될까, 이거.
아니, 아나 하면 될 것 같은데?
아, 하지.
어, 화물 붙는다.
응. 그럼 저는 그냥 어그로만 끌어주면 돼.
펄스 빼고.
제발 끌리지 마라.
나 죽, 나 죽겠네, 나 죽겠는데.
일단 난 살았고, 일단, 어, 씨발, 아, 다시 올라왔네. 아, 이거 올라올 수 있구나.
아, 이 새끼 개 잘 끈다.
아, 올라올 수 있구나.
포기하지 않는 한 저를 꺾을 자는 없습니다.
리퍼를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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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빠졌고.
이 층 올라온다.
개피.
뽕 있고.
이건 줘라. 아, 겐지 줘라. 아.
아, 힐이 안 들어왔네.
리퍼 진짜 고군분투하고 있네. 바지 또 잘랐는데.
계속 움직입시다.
들어 빠지고.
お狐様、みんなを導いて
셀프 개피.
어?
우리 겐지 들어감.
어?
뒤를 보세요.
이것도 잡을 수 있겠는데? 오케이.
이제부터는 진짜 호흡하기 힘들거든요. 이 층에 져서 그냥 내 집 마련하면.
별일 없죠?
트레 사운드.
그래, 사운드.
이거 호흡 없어. 공 쓸라, 겨우 공까지 쓸라 하나 보네. 방울 빠졌다 이거.
뽕. 뽕숭이.
아니 아니야. 내가, 내가 해봐야 별로 의미가 없어. 리퍼 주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
바티 잘라, 바티, 바티.
오케이? 와, 잘 물었다. 나이스.
돼지 잡을 사람. 삼겹살 먹을 사람.
어? 키리코까지.
야, 부착 뭐야? 뭘 부착했네? 우와, 킬 십육 데스야.
나 피 십삼.
자연으로부터
호흡 안
그래, 뒤에 있대, 민규.
원래 빠졌다.
응.
그냥 뽕. 뽕 겐지 줘, 줘도 될 것 같은. 제발 겐지야. 카운트 했잖아, 씨. 아.
겐지 어디인데?
정면에. 그래. 겐지 잡고.
벨 없다, 벨 없다, 벨 없다.
저기 잡고.
끝났네.
뒤에.
야, 뭐하노, 여기서. 와.
물어볼까?
<laughs> 구 킬 십육 데스네, 씨발. 존나 빨리 나가네. 나가는 건 존나 빨리 나간다. <laughs> 아니네, 따로 나갔네.
엄마. <laughs>
어, 뭐. <laughs> 뭔데, 이거.
私がついてやる。